금융감독원은 금융의 선진화와 또 국민 신뢰 제고를 위해서 지난 2015년부터 두 차례에 걸쳐 국민체감 20대 금융관행개혁을 추진하였습니다. 두 차례의 관행개혁에 포함된 과제는 총 407개 세부 과제입니다. 이 중에서 78.6%에 해당하는 320개를 이행 완료하였고 또 나머지 과제도 지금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국민들의 금융이용 편의성이 제고되고 그 결과 금융에 대한 국민 신뢰 제고에도 일정 부분 기여하였다고 저희들은 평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지만 아직도 국민들이 금융거래 과정에서 정당한 권익을 침해당하거나 또 불편을 느끼는 불합리한 관행이 일부 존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직 완료하지 못한 제1, 2차 금융관행 개혁과제를 충실히 이행함과 동시에 각계각층의 다양한 의견 수렴을 거쳐서 금년 중에 제3차 국민체감 20대 금융관행 개혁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2페이지 기본 방향입니다. 기본 방향은 기본적으로 1, 2차와 같습니다. 불합리한 금융관행 개혁을 통해서 금융소비자의 권익을 제고하고 또 금융산업의 효율성을 증진시킴으로써 궁극적으로 금융의 선진화와 금융에 대한 국민 신뢰를 제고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3차 20대 금융관행 개혁 과제는 먼저 금융소비자의 정당한 권익 제고와 관련해서는 금융회사의 불합리한 대출 관행 개선 등 6개 과제를 선별하였습니다. 그리고 금융질서 확립 및 금융불신 해소와 관련해서는 펀드 보수 수수료 체계 개선 등 5개 과제를 택했고, 금융산업의 효율성 제고와 관련해서는 내계좌 한눈에 서비스 도입 등 6개 과제를 선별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융에 대한 올바른 인식 확산과 관련해서는 전국민 온라인 신용교육 전개 등 3개 과제를 선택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3페이지는 금감원이 추진한 제1, 2차 20대 금융관행 개혁과제의 그 리스트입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4페이지 20대 개혁과제별 개선 방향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내용이 많기 때문에 과제별 개선 방향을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과제입니다. 금융회사의 불합리한 대출 관행 개선입니다.
그동안 여러 가지 개선을 했습니다마는 아직도 불합리한 대출 관행이 남아 있습니다. 이러한 금융회사 중심으로 형성된 대출 관행을 공정하고 또 합리적으로 개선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실직, 폐업 등 차주에게 갑작스런 재무적 곤경 상황이 발생할 경우에는 원금 상환을 최대한 1년 정도 유예하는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그리고 기한이익 상실의 경우에는 담보부동산을 경매 처분하기 전에 적정한 유예기간을 부여하는 등 채무자 보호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지금 은행권의 경우에는 연체일로부터 한 6개월 정도 유예기간을 두고 있는데 저축은행 등 일부 금융회사 경우에는 유예기간 없이 바로 경매 처분에 들어가기 때문에 저축은행 등의 경우에도 이런 유예기간을 부여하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도 상환 수수료 부과와 관련한 불합리한 관행을 전면적으로 점검한 후 개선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기한이익 상실에 따라 차주가 비자발적으로 대출금을 중도에 갚는 경우에는 중도 상환 수수료를 감면하는 방안 등을 검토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 과제입니다. 두 번째 과제는 비은행 금융회사의 고금리 대출 관행을 시정하는 내용입니다. 저금리 기조 속에서도 카드사나 저축은행 등은 10 내지 20% 높은 금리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비은행 금융회사 일률적인 고금리 대출 관행을 개선하겠습니다. 카드사를 포함한 여신 전문 금융회사, 그리고 저축은행, 그리고 금융투자회사의 신용융자 등의 대출금리 산정 체계와 운영 기준 등을 점검한 후에 불합리한 점을 개선하도록 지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대부업체도 금리 인하 요구권을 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행정지도를 통해서 도입하도록 하고 대부거래 표준 약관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5페이지 세 번째 과제입니다. 장애인 등 특수여건 금융소비자의 금융애로를 해소하겠습니다. 그동안에 이런 금융취약계층에 대해서 애로점을 발굴하고 해소하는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만은 아직도 일부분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고령자, 장애인 등이 전자금융 거래 과정에서 겪는 애로 실태를 점검하고 이 부분의 어떤 편의성을 제고하는 방향으로 개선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그리고 외국인을 위한 금융민원 번역 서비스도 제공하겠습니다. 그리고 소방관 등 위험직종 종사자의 보험 가입을 원활히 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보험료를 차등화하거나 보장 한도를 조정하더라도 보험 인수 자체를 거절하는 이러한 부분은 개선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번째 과제는 보험 가입자의 알림 의무 개선입니다. 보험 계약 전에 보험회사에 가입자가 알려야 하는 고지 의무, 그리고 보험 계약 후에 직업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바뀌었을 때 보험 가입자가 보험회사에 알려야 하는 통지 의무 운영 실태를 전면적으로 점검한 후에 불합리한 사항을 개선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치아보험 등 특화 상품의 고지 의무 항목을 표준화하고 또 상품과 무관한 과도한 고지 의무를 완화하는 쪽으로 개선하겠습니다. 그리고 직업분류 및 상해위험 등급 개정 등을 통해서 보험가입자의 통지 의무를 완화하고 또 분쟁 요인을 최소화하겠습니다. 아울러 통지 의무 취지와 통지 대상 등에 대한 안내도 강화하도록 개선하겠습니다. 6페이지 다섯 번째 과제입니다. 건강인 보험료 할인을 활성화하겠습니다. 현재 건강 상태가 양호한 보험 가입자는 건강체 할인 특약을 활용해서 보험료를 할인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활용 실적이 극히 저조한 실정입니다. 2014년부터 16년 6월까지 신규 보험 가입 건수 중에 불과 1.6%만이 할인 혜택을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따라서 불합리한 가입 절차 개선 그리고 안내 강화 등으로 건강인 할인 특약 이용을 활성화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건강인 할인 특약 가입을 위한 건강검진 절차를 간소화하고 또 할인 특약 신청 절차와 방법을 개선하겠습니다. 보험 가입 시 건강인 할인 특약 이용이 가능하다는 사실과 보험료 할인 효과 등에 대한 설명 의무를 강화하겠습니다. 아울러 건강인 할인 특약 가입 가능 상품 목록, 그리고 보험회사별 건강인 특약 할인율 비교 공시, 또 보험료 할인 금액 안내 등 건강인 할인 특약 활성화를 위한 상품 공시 제도도 개선하겠습니다. 7페이지 여섯 번째 과제입니다. 실손의료보험 가입자 권익 제고와 관련해서 두 번째 개선 방안을 추진하겠습니다. 지난해 실손의료보험 제도 개선 방안 그리고 1, 2차 금융관행 개혁을 통해서 실손의료보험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제도적 그리고 관행상의 문제점을 개선했습니다마는 보험 가입자 입장에서 추가로 또 개선해야 될 사항이 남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단체 실손 가입자의 경우 퇴직 후 보장 공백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고 또 고령층의 경우 노년기에는 또 보험료 부담이 크게 증가하기 때문에 노후 의료보장 공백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또한 유병자의 경우 실손의료보험 신규 가입이 어려운 실정입니다. 따라서 국민들이 실손의료보험 가입에 애로를 겪지 않도록 관련 제도와 관행을 합리적으로 개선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개인 실손에 가입하지 않고 단체 실손에만 가입한 경우에는 단체 실손 상품에 개인 실손 전환 옵션을 부여한다든가 반대로 개인 실손 가입자가 단체 실손에도 가입할 경우에는 단체 실손 가입 기간 중에 개인 실손 중지제도도 도입하도록 추진하겠습니다. 아울러 그 보험료가 20 내지 30% 저렴한 노후 실손 의료보험으로 전환할 수 있는 기회도 부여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성 질환자 등 이런 유병자도 그 실손보험에 가입할 수 있도록 별도 전용 상품 개발을 유도하겠습니다. 8페이지 일곱 번째 과제입니다. 보험 안전 판매 문화 정착 및 분쟁 조정의 실효성을 제고하겠습니다. 특히 홈쇼핑, TM, GA 영업 실태를 일제 점검한 후 이런 불안전 판매 관행을 시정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장 대상 장애 상태 추가, 그리고 장애 판정 기준 명확화 등 현행 표준약관상 장애 분류표를 그동안의 환경 변화에 맞게 개선하겠습니다. 그리고 금융감독원 분쟁조정위원회 의료분쟁 전문 소위원회도 신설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과제는 금융환경 변화에 부응한 투자자 보호관행 확립입니다. 로보어드바이저 상용화에 대비한 투자자 보호 방안을 마련하고 또 비상장증권 거래 현황에 대한 감시를 강화하고 투자자 보호 체계도 정비하겠습니다. 그리고 SMS나 이메일 등을 통한 파생결합증권 투자 광고, 또 애널리스트 리서치 자료에 대한 내부 통제를 강화하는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9페이지 아홉 번째 과제입니다. 펀드 보수 수수료 체계를 개선하겠습니다. 펀드별 특성에 적합한 보수 수수료 체계를 마련하겠습니다. 그리고 투자 성과를 잘 반영할 수 있도록 펀드 수익률 산정 방식을 개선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투자 수익률 산정할 때 투자 원금에 선취 판매 수수료를 포함하는 방안도 고려하겠습니다.
그리고 펀드 매니저의 과거 펀드 운용 성과 등 관련 정보에 대한 공시도 강화하겠습니다. 10번째 과제는 신용카드 회사의 포인트 영업 관행 개선입니다. 영세 중소형 가맹점의 권익을 제고하는 방향으로 카드회사의 포인트 영업 관행을 개선하겠습니다. 가맹점이 제공받는 혜택을 계약서에 구체적으로 기재하고 또 설명하도록 하고 계약 갱신 시 가맹점의 갱신 의사 확인 절차를 강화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5%까지 받고 있는 포인트 수수료율을 2%대로 자율 인하하도록 유도하고 또 소멸 포인트는 실제 비용을 부담한 가맹점에 그 혜택이 돌아가도록 개선하겠습니다. 예, 10페이지입니다. 11번째 과제는 대부업에 내재된 불합리한 관행 개선입니다. 대출 계약의 주요 내용이 포함된 대출 상품 설명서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대부업체의 경우 개인신용 대출 계약 기간을 5년으로 이렇게 일률적으로 이제 설정하는 관행이 남아 있는데 계약 기간을 1년이나 3년, 5년 등으로 이렇게 다양화하는 방안을 추진하겠습니다. 그리고 신규 대출 취급 시 연대 보증 관행이 남아 있는데 이 부분을 원칙적으로 폐지하는 방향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아울러 기존 대출 후 연대 보증도 부작용이 없는 방향으로 단계적으로 해소해 나가는 방안을 추진하겠습니다. 12번째 과제는 온라인 비대면 금융거래 활성화입니다. 그동안에 비대면 금융거래를 꾸준히 활성화해왔습니다만은 아직도 창구를 방문해서 대면 처리를 해야만 하는 업무가 다수 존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비밀번호 재설정이라든가 또 계좌 해지, 그리고 금리 인하 요구권 행사 등이 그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금융거래 전 과정을 원칙적으로 영업점 방문 없이 온라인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추진하겠습니다. 금융권역별로 영업점 방문이 필요한 업무와 그 사유를 점검한 후에 온라인 비대면 처리가 가능하도록 개선하겠습니다. 그리고 해외 체류자의 인터넷 뱅킹에 불편함이 없도록 본인 인증 방식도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11페이지 과제 13번째입니다. 내 계좌 한눈에 서비스를 도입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국민 1인당 평균 12개 이상의 금융계좌를 여러 금융회사에 걸쳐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조사해 보니까 지난해 말 현재 총 계좌 수가 6억 568만 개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가운데 상당수의 계좌는 사실상 사용하지 않고 방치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많은 국민들께서 미사용 계좌를 해지하고 싶어도 자신의 금융계좌가 어느 금융회사에 있는지조차 정확히 파악하기가 곤란한 실정입니다. 이에 따라서 휴면계좌의 대포통장 이용, 그리고 휴면금융재산 지속 발생에 따른 국민재산 손실 등 부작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 금융권에 개설되어 있는 본인의 계좌 현황을 한 번의 로그인으로 일괄 조회할 수 있는 내 계좌 한눈에 서비스를 단계적으로 도입하고자 합니다. 먼저 1단계로 금년 중에 은행, 보험, 연금계좌 일괄 조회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현재 개별적으로 가동 중인 4개의 은행, 보험, 연금 계좌정보 조회 시스템을 통합하여 금융소비자정보 포털 사이트인 파인에서 한 번에 조회가 가능하도록 추진하겠습니다. 그리고 2단계는 내년 중에 금융투자회사, 그리고 저축은행, 상호금융의 계좌까지 일괄 조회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먼저 금년 중에 이들 권역의 권역별 계좌조회 시스템을 구축하고 이 권역별 계좌조회 시스템 구축이 완료되는 내년 중에 이를 통합해서 전 금융권의 본인 계좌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추진하겠습니다. 12페이지 14번째 과제입니다. 내 카드 사용 내역 한눈에 서비스 도입입니다. 지금 소비자들께서 1인당 평균 2.4개 카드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카드 사용 내역을 조회하려면 개별 카드 홈페이지를 일일이 방문해서 알아봐야 되는 불편이 있습니다. 따라서 본인이 사용 중인 카드 사용 내역을 파인에서 일괄 조회할 수 있는 시스템을 단계적으로 구축하였습니다. 먼저 금년 중에는 카드 사용 금액 등을 일괄 조회할 수 있도록 카드 포인트 통합 조회 시스템을 확대 개편하겠습니다. 그리고 내년 이후에 2단계로 본인의 카드 세부 사용 내역까지 일괄 조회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15번째 과제 보험금 청구 절차 간소화합니다. 지금 보험 가입자가 보험금 청구 시에는 상당 부분을 보험회사를 직접 방문해서 관련된 서류를 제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각종 보험금 청구 시 제출해야 되는 서류 실태를 파악해서 가급적 표준화하고 또 간소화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바일, 인터넷 등 온라인을 통한 보험금 청구 활성화 방안을 마련해서 소비자들이 보험회사 창구를 직접 방문해야 하는 그런 불편을 덜도록 하겠습니다.